섬세하신데 말만 하시네요. <laughs> 시작도 하기 전에 너무 멀리 가셨어요. <laughs> 닭발도 먹어요. 왜냐고? 맛있으니까.
왜냐고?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국화.
국화님. 마지막 국화님이.
국화님.
어디다가 주차해야 되나?
너무 어려 보인다, 그지?
국화님.
그리고 약간 되게 청순한 원피스 입고 오셨어. 너무 귀염상이신데?
자, 이제 우리 영철 씨가 올라와야 돼.
으악!
으악 소리 냈다. 으악! 이건 나왔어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저 봤어요.
네.
TV에서. TV에서 <laughs> 봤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국화입니다.
저 백합이에요. 저 장미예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술 드세요?
아, 먹습니다. <laughs> 뭐 드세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술을 진짜 좋아하시나 봐.
잠시만요.
계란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를 짜야 되나?
뭐요? 뭐, 왜요?
한 명이 못 먹거든요. 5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괜찮아, 내가 안 먹을게. 괜찮아.
아니, 재미로요, 재미로.
절로 떨어지네?
무슨 게임 할까요?
아...
369 할까요? 한 게임이니까 그냥.
제 게임까지 해야 돼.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해도 되는데.
지금.
아니, 잘 몰라, 게임 같은 거를.
아, 그래. 그럼 무슨 재미로 살아요? 그럼 무슨 재미로 살아요?
오. 이미 부서졌다.
이거 껍질 안 들어가게 조심해.
네.
여기 한번 이렇게 닦아서 주면 좋아. 국물이 많이 한번 닦아줘.
가부장적인데?
되게 섬세하신데 말만 하시네요.
야, 국화가 또 그걸 딱
말만 해.
상극이야.
정자세로.
정자세로. 말만 해.
죄송합니다. 제 자식으로 앉으면 좀 힘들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제 자식으로 앉으면 좀 힘들어서 그래요. 하체 근육량이 많아가지고 자식으로 앉으면 좀 많이 불편해.
깨알 없어. 난 하체 근육이
TMI.
감사합니다.
영철님 조금 찐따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물어보면 딴소리하고 <laughs> 약간 그래서 빵 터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약간 찐따미를 또 좋아해요.
반대가 끌리는 이유.
약간 어리숙하고 이렇게 버벅거리고 이게 그냥 귀에 너무 순박해 보이고 귀여워 보이는 게 있어서 그런 게 너무 좋아요. 네.
또 그런 부분이 나한테는 또 매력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
네.
뭐 원하는 남성 타입이나 이런 거는 물어봐도 돼요?
좀 선한 이미지 그리고 키 크고 어깨 깡패. <laughs> 키 크고 어깨 깡패.
말해버리네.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행동이 좀 귀여운 사람을.
뭐야 둘이.
뭘 제일 좋아해요? 먹을 거는?
아, 먹을 거 맛있는 거 그냥 다 좋아해요. 맛있으면 다 좋아해요. 아, 붕어빵을 좀 잘 안 좋아합니다.
아.
그거 먹고 약간 호되게 체한 적 있어서 굴하고 그 두 개.
저는 징그러운 걸 못 먹어요.
족발? 닭발?
아니, 족발은 괜찮은데 닭발은 안 돼.
막창? 난 닭발도 먹어요. 왜냐고? 맛있으니까.
왜냐고? 맛있으니까. 아, 우리 국화 씨가 영철 씨 더 호감이 갔는지 봅시다.
어우, 궁금한데요? 남자분들이 첫인상 선택 먼저 했군요.
남자분들 먼저 했네요, 첫인상. 영식은 국화를 선택했었구나. 첫인상을. 영철도, 오, 영철도.
우와.
와, 조련됐네. 국화는 과연 첫인상으로 우리에게 좋을까?
과연?
멈추면 웃긴데.
아, 왜?
기대했다.
자, 영식이냐, 영철이냐? 어?
세 번.
영철이야?
영철님.
이거 뭐 이건 둘 반이야?
아니야.
셋이죠.
이제 트라우마 벗을 때가 됐어.
아, 국화 영철이에요. 국화. 자, 이제 국화입니다.
<laughs> 저는 91년생이고요. 저는 앞전에 부동산 사무실 운영하다가 지금은 회사 업무하면서 잠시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혹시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
비서 업무하고 있어요.
아, 비서 일하시고.
어울려.
굉장히 야무지실 것 같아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네. 20대에 땄대요.
그쵸.
이거 어려운 건데 진짜.
네. 부동산 개업을 했었다고 하시니까 또.
직접 매물도 보고.
공인중개사 접고 지금 비서무하는 거 이거 쉽지 않은 결정인데.
그리고 저는 성남에 살고 있고요. 또 뭐가 있나?
혹시 본인만의 특별한 매력이 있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약간 엉뚱함도 있는 것 같고 호기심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상형 말씀해 주세요.
아, 키 크고 어깨 넓고 네, 착한 선한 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랑 하고 싶은 일 3위 정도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남자친구랑 하고 싶은 1박 2일로 여행 가고 싶어요.
3위 정도를 알려주세요.
와, 화끈하다.
어머 어머 어머.
화끈하다.
자, 영식.
영식님이 진짜 궁금하다.
배 타겠습니다.
네.
어쨌든 국화 씨는 원했던 영식 씨랑.
첫인상 선택했던 국화님 되게 엉뚱한 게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막 닭 모이 준다고 하시는 것 같은 것들.
그러면 우리 좀 이따 또 할 거 없으면 닭 모이 주러 갈래요? <laughs> 저녁 때까지 또 뭐 할 거야? 그렇다고
발랄하고 좋아.
엄청 발랄해.
이렇게 있을 순 없잖아요.
닭 모이 줄 생각을 어떻게 해.
저는 솔직히 싫은데 되게 호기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저렇게 된다니까.
네, 여긴 것 같아요.
예.
겹칠 줄 알았어요.
자, 영철 씨가 국화 씨를 선택했네.
아,
그러면은 식당은 어디로 가지? 안녕하세요. 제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돌리셔서 내리세요.
이 그림도 궁금하긴 하다.
노란 꽃. 국화님.
왜?
느낌이 그래도 세 분 중에서는 제일 있었던 것 같다. 그냥 그런 느낌이 있어요. 본능적인 느낌.
원래 그냥 뭐 이것저것 농담 따먹기 잘 하는데 아직 저도 적응하는 그건가 봐요.
4박 5일 한 번 했는데도 적응이 안 돼.
아, 오히려 전 그래서 더 적응이 안 돼요.
왜요?
그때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요.
좀 더 밀착형인가? 왜냐면은 인원수가 적으니까.
맞아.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다들?
저는 고등어.
아, 고등어. 구이?
네.
뭐 상대방한테 좀 바라는 그런 게 있을까요?
그냥 솔직하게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기면 기다 아니다.
아니면 아니다.
확실히 표현하고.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것도 귀여웠어요?
나는 이게 싫은데 상대방 생각해서 좋다고 얘기하는.
이거 꽁트냐?
네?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이 뚜껑 때문에 못 들었어요. 네. 아, 한 번만 다시 얘기해 주세요.
다시 얘기해줘.
나는 상대방을 위해서 결국 희생하는 있는 그대로 맞춰갔으면 좋겠어.
네. 그런 거 싫다. 저도요.
형님은?
아주 라이트하게 얘기하면 그냥 항상 웃고 귀여웠으면 좋겠어. 웃고 귀여웠으면 좋겠어.
아, 웃겨. 아, 좋네요.
항상 웃게 해주고 싶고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게 가능한 남자인지 아닌지 내가 아직 모르니까.
아까 책 자주 읽으신다고 했는데 최근에 뭐 읽으셨어요?
네네. 죽음의 수용소에서. 정신의학과 의사인데 나치한테 끌려서 그 수용소에 맞아요.
봤는데 살아남은 이야기죠.
그 책을 또 알아봐.
실화.
저도 사실 최근에 비슷한 류의 책을 읽었어요. 제목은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아.
그래서 이제 암투병 하시던 분이
살아난 거예요?
다 완치되시고 나서 인생을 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살 것이다.
그걸 알면 저는 그거를 겪지 않아도 지금 내 상황에서 그거를 적용할 수 내 남자친구는 이랬으면 좋겠다 그런 거.
네. 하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런 게 궁금하지.
강압적이고 그런 뭐 지시적이고 그런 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싫어요.
일본에서 살면서 아예 선수 생활을 해서 거기서 쭉 살아갈 생각이었으니까 뭐 바로 슈퍼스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울지 안 여유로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과연 그 친구한테 고백을 하는 게 맞느냐.
너무 배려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려가 많아.
항상 낙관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고백하면 사귈 것 같은 거야. 고백하면 사귈 것 같은 거야.
시작도 하기 전에 너무 멀리 가셨어요. <laughs> 약간 철학적이세요?
하나 맞아, 좀 철학적인.
저도 약간 철학적인 부분이 있어요. 인생은 무엇일까? 행복이란 뭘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쓰잘데기 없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심오한 거 있잖아요.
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좋아해요.
재밌잖아요.
어느 정도 잘 맞네.
제가 약간 이상한 그 진지 있어가지고 철학적인.
잘 맞네.
그래서 얘기했는데 과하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도 진지한데 여기도 진지하니까 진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 상황에 너무 진지함에 빠져드는 것 같아서 너무 진지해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연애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식님을 한번 더 봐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제가 약간 선호하는 게? 이성한테 꽂히는 모먼트들 있으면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조금 기댈 수 있어.
듬직한 느낌.
듬직한 느낌.
믿음직스러운 느낌.
느낌.
맞아 맞아. 자기 일에 자부심 있고 자존감도 있고 열심히 하는 사람.
아니 그럼 그 정도까지 보려면 금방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오. <laughs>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얘기하다 보면은 나와요. 네. 저는 그냥 확실하게 긴가민가해. 그럼 그냥 만납니다. 긴가민가해. 그럼 그냥 만납니다.
아, 긴가민가 할 때 그냥 만나버린다.
오.
만나지 않고서는 솔직히 몰라요. 표면적이기 때문에 이럴 거면은 그냥 만나보고 헤어지면 되지. 들어가 있어. 너무.
근데 그거 저 여쭤보고 싶어요. 사귀는 거를 이제 뭐 어떻게 해요? 그
어떻게 하냐고요? 고백하세요.
너 나랑 오늘부터 1일이야 이렇게 해요.
아니, 그냥 그런 거죠.
실제인 줄 알았어.
지금 넘길래.
아, 나 너무 초딩 같았나?
무슨 공부하러 왔니? 아니 수업 받으러 왔어?
보통 여자들은 남자가 아 우리 만나자, 사귀자라고 말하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아 뭐 우리 그냥 계속 만나니까 연애하는 거지 뭐 안 좋아해요.
그건 아닐
왜냐하면
나 혼자 착각한 거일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 너 좋은데 우리 만나보지 않을래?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죠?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대화 한번 해보시겠어요? 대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대화요?
너 가자고.
저랑요? 영철님이 아니라 저랑.
아, 이렇게?
갑자기 한번 따로 불러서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냥 웃겨요.
네. 네?
귀여우신 것 같아요.
아, 제가요?
귀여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긴가 민가 하셨을 때 사귀고 다고 하셨잖아요. 저한테는 그 부분이 되게 그러니까 신선?
신중하자. 아 진짜?
네. 그래서 10대 때 그 중고등들이 할 만한 그런 것들을 지금 하니까 너무 네, 아쉽기도 하고.
아 근데 혹시 좀 걸을 수 있으면은 주변 좀 걸으면 안 될까요?
걷는 거 좋아하세요?
네, 걷는 거 좋아합니다. 혹시 지금 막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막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죠?
네, 그러진 않았어요.
아, 그러면 다행입니다.
네.
아무 말 안 하고 약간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좀 쉬었다가 인터뷰 잘 하고요.
네.
그리고 잘 자고요.
미리 벌써 인사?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갑시다. 근데 닭이 염분 있는 걸
네?
원래 닭발도 못 먹고.
먹어도
모르겠어요.
저렇게 노력하는 거야.
먹어도 되니까 줘도 된다 그랬겠지?
그러지 않을까요?
조심해서 데려갑시다.
네. 제가 줘볼까요?
용기 있다.
보시겠어요?
네. 솔직히 무섭죠? 아닌가?
근데 이 친구들은 사람이 익숙한가 봐, 그치?
네. 저도 잘.
벌써 그냥 뭐 예.
줘도 되는 거 맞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일단은 줬어. 대박. 와, 굶었나 봐.
대단한데?
잘 먹네.
<laughs>
저는 신기한데. <laughs> 안 신기해요?
이거는 내가 원래 와서 첫인상 선택하고 첫 데이트 나가고 싶은 사람 선택하면 주려고 챙겨온 건데
네. <laughs> 네. 네. 네.
주려나 봐.
쿠키라고 있어요.
아, 되게 감동적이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조심해서 챙겨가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네, 잘 챙겨가십시오.
네. 엄마, 쿠키 받았어요.
우와.
감동.
감동.
감동 받았어요. <laughs> 좀 이따가 뭔가 출출할 때 같이 먹어요.
센스가 있으시네요.
네.
아, 국화 씨랑 같이 먹을 걸 따로 준비했네.
언제
이번에 출연하면은 첫 인상 때 뭐 마음에 드신 분 있으면 그분한테 주려고 가지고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확 감동이 확 와가지고.
그런 표정이야 지금.
네, 감동 먹었어요 진짜. <laughs> 영철이를 먼저 <laughs> 데이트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 여자들 마음은
갈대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막 너무 온전히 느껴져가지고.
어느 분을 더 알아가고 싶다 그런 거 정해진 거 있으세요?
저는 영철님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좀 딴소리 할 때 귀여운 것 같아요, 은근히. <laughs> 왠지 놀려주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닭발도 한번 먹여보고 싶고.
진짜요?
네, 왠지 네, 못 먹겠다고 하니까 한번 닭발 막 같이 먹자고 하면 먹어줄 수 있는 건가요?
몰래.
닭발. 안 될 것 같습니다. 닭발은 제가 못 먹을 것 같고.
그런 거 약간 깨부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좋아하시는 분 생기면은 또 할 거야.
또 아유, 맞아.
네, 맞아.
그럴 것 같아.
아, 국화가 먼저 땡깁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나? 잘 안 와.
<laughs> 왔어, 왔어.
뭘까요? 과연?
어?
아, 영순이.
영수네.
왔어, 왔어. 고길동 씨 왔어.
아, 고길동 씨가 왔어.
고길동 씨 왔어.
고길동 씨.
길동 씨가.
아.
이젠 제가 가면 되나요? 2차죠?
네네.
네.
자, 갑시다. 국화와 영수.
아.
가봅시다. 밥 먹으러 가봅시다. 오늘 컨디션 어때요? 괜찮아요?
저요?
네.
일단 밥 먹고 커피 먹으면 그때 괜찮아질 것 같아요.
원래 한식 좋아해요?
저는 사실 뭐 어지간하면은 다 먹어서
안 좋아하는 음식.
못 먹는 게 저는 굴은 못 먹습니다.
굴?
네.
그거 나랑 똑같아.
굴 드세요?
저도 굴 못 먹어요.
네.
비려가지고.
저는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네.
저도 약간 토해가지고.
네.
그러면은 뭐 휴일에는 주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보드게임에서 제일 재밌어하는 게임 뭐예요? 그런 건 어때요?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잘해요? 뭐 혼자 하기보다 여러 명이서 하는 게 더 재밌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좀 이기세요?
거의 뭐 약간 기자와 연예인과의 인터뷰 같은 느낌이죠?
승률이 좋아요? 10판 하면 몇 판 이겨요? 맞아요.
예.
저 운전 잘하죠.
네.
다 이끌어가네. 다 이끌어가, 국화 씨.
뭐 먹을까요?
사실 이쪽에서는 뭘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차를 저에게 맑게 갖고 와 있으시면 음주를 하셔도 됩니다.
탄산 드시나요?
저는 탄산을 잘 안 먹긴 합니다.
근데 왜 한우버섯은 어딨지?
여기 없습니다.
그쵸? 다나까 안 하셔도 되는데.
아, 이게
<laughs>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기본 모드여서요.
<laughs> 아, 그래요? 영수 씨는 그러면은 이상형이
네. 외모만 봤을 땐 귀여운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썸 그런 것도 없었어요? 썸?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네. 네, 이런 상황이 제가 이제 네.
저는 이게 별로 안 불편해요.
네.
저는 이게 별로 안 불편해요.
네. 네.
불편해요?
일단은 제 입장에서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기는 하죠.
<laughs>
네.
뭔가 안 해도 돼요?
네. 네.
아유, 맛있겠네.
강화도 한번 가야겠다.
아, 갔다 와요.
오, 맛있겠다. 뭐 소고기 그런 거 좋아해요?
육류를 좋아하긴 합니다, 상대적으로. 네.
저도.
고추장을 많이 넣어서 드시나요? 비빔밥을 드실 때?
뭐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나요?
그 정도 괜찮아요. 숟가락도 꽤 그렇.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제일 좋아하는 음식. 아이고 아이고.
볶음밥인데 그런 중국집 같은 볶음밥 말고 뭐 전골이나 이런 거 먹고 나서 볶아 먹는 볶음밥.
그것도 맛있다.
닭갈비를 먹고 먹는 볶음밥 이런 것들.
그거 맛있어요.
네.
춘천 닭갈비.
네, 그런 것들.
아, 국화 씨 진짜 노력하네.
그러게요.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한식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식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대 데이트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선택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냥 하는 말이구나. <laughs> 왜냐면은 뭔가 시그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전혀 못 느꼈었어가지고 표현 안 하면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데 좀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인연이 닿지 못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ENA 오리지널.